반갑습니다. 섬유예술가이자 음, 복합문화공간 행궁제 관장 장혜홍입니다. 그동안 작업은 그 한국의 전통을 전통색을 가지고 그 섬유예술로 평면에서부터 어, 회화까지 모든 걸 하고 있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림을 그렸어요. 인사동에 갔더니 섬유예술을 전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평면에서부터 입체까지 그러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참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대학을 이제 섬유예술로 전공을 선택했죠. 그때 대학을 들어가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서양에서 온 것을 가지고 어, 작업들을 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전공이 한국 전통색을 택했어요. 임원 십육지라든가 어, 또는 기업청서라는데 이렇게 옛날 염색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현대 미술로 어, 정착을 시킬까 많은 고민을 했죠. 처음에는 음, 적색도 하고 그 흑색도 하고 요즘 이제 최근에는 청색을 했는데 천구백구십육 년도 삼 회 개인전을 통해서 컬러풀한 작업들을 다 끝내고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흑색을 선택했어요. 오방색이라고 그래서 북쪽을 상징해요. 흑색은 섬유예술의 깊이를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현대미술로 표현되어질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색이 아닐까. 또 나 또한 흑색을 선택하여서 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스스로에게 이제 도전을 하고 싶었죠. 그래서 어, 한 십 년을 그렸어요. 저는 철저하게 현대미술로 가는 한국 섬유예술의 전, 정통성이라 그럴까? 그걸로 어, 중점을 둬서 이번에 나오는 흑색 프로젝트는 사이즈는 삼십오에 오십 센티미터가량 되는 사이즈로 실크에다가 이제 그림을 다 그렸죠. 여기 보면은 이제 다양하게 어, 사람들의 모습을 상징하는 용이 들어가 있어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어, 십 년 동안 그림을 그렸죠. 그리고 여기에는 어, 다양한 나의 주변의 사람들의 모습이 있고 그날의 감정, 그날의 모습들을 어, 십 년 동안 한 삼백팔십 점가량 어, 그렸고, 네, 보통 회화는 캔버스나 또는 어, 종이 같은 데 칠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철저하게 이제 염색의 기법을 활용을 했죠. 그러니까 염색이라는 거는 실크나 또는 천 위에 다 그림을 그려요. 그리고 그림만 끝, 그렸다고 그래서 이제 끝난 게 아니라 이거를 다시 어, 스티밍을 해요. 찐다고 하죠. 찌면, 찌고 나서 이거를 다시 이제 헹궈요. 그러다 보면은 염색이 자기 색은 먹고 나머지 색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흑색 프로젝트 작품도 다 그렇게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쩔 때는 잘못하면은, 어, 그림이 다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고, 처음부터 다시 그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작업을 했는데, 천구백팔십오 년에 그 대학 졸업하고 미술교사로 이제 처음 뽑혀왔어요. 저희 학교가, 어, 저 방화수류정이라고 화홍문 근처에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 이제 쉬는 시간에는 거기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었고, 자연스럽게 우리 한국의 전통이라든가 또는 한국의 전통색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저 자신의 작업의 근간이 되지 않나, 않았나 싶어요. 저는 이제 수원에서 삼십오 년 가깝게 작업을 하면서 화성행궁 근처에 이 행궁제는 원래는 제 작업 스튜디오였어요. 그냥 그 옛날 건물을 이 층 건물을 이제 리모델링 했고, 이제 아래층은 이제 갤러리지만 위층에는 제 스튜디오예요. 그리고 바깥에서는 이제 한국 전통색을 갖다가 시연할 수 있는 워크숍을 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있기 때문에 행궁제를 장만을 했죠. 이천십이 년에는 이 아름다운 자리에 있는 공간을, 어, 저만 가질 게 아니라 사람들하고 한번 나눠보자 라고 생각해서 밑에 리모델링을 거쳐서 이제 아래 공간은, 어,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어, 전시를 할 수 있는 갤러리로 하고, 이제 그때 다, 그래서 행궁제가 그때 만들어진 거죠. 십 년 동안 이 작품을 그리면서 한 번도 전작을, 어, 그 발표해 본 적이 없어요. 공간도 그랬고, 아이들이 그때 어렸기 때문에 일본을 주 무대로 해서 동경에서 전시할 때도 한 백팔십 점 정도? 요번에, 어, 삼백 점이라는 전작에 가까운 전시를 발표하게 됨으로써 그동안에 참고 견디면서 그려왔던 모든 것들이 이번에 이렇게 표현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음, 여성으로서 참 잘 버텼다라는 나름대로의 또 작가로서 또 아이들의 엄마로서 또 그때 당시는 이제 학교에 있었으니까 선생님으로서 또는 한 사람의 아내로서, 음, 제가 이 전시를 앞두고 이제 혜경궁 홍씨가 그 쓴 한중록이라는 책을 다시 읽으면서 그분이 그 수년간에 걸쳐서 기록한 게 마치 제 그림 같았어요. 요번에 혜경궁 홍씨가 태어난 게 이백삼십오 년 전인데 그때나 지금이나 여성이 가지고 자기 길을 가야 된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우리 엄마들이 그랬듯이 나 또한, 또한 나의 딸도 그렇게 가는, 음, 길이 되지 않을까.